길 잃은 생각 의사를 위한 생각 속 응급구조법. 아로씨는 쓸모없는 생각을 머릿속에서 지워버리는 생각 의사이다. 어느 날 그의 병원에 룽룽이라는 여자아이가 찾아온다. 그녀의 어머니는 룽룽이 공부는 안 하고 화가가 되려는 쓸데없는 생각만을 하므로 이를 지워달라고 한다. 아로씨는 생각기계를 이용해 룽룽의 생각 속 세상으로 들어간다. 그러나 룽룽은 생각을 삭제당하는 걸 싫어했고 관리자들을 피해 다른 생각 속 세상으로 도망간다. 생각을 지우려던 아로씨 역시 재빨리 룽룽의 뒤를 쫓아 다른 생각으로 넘어간다. 생각만으로도 모든 것이 현실이 돼버리는 생각나라. 이들을 잡으려는 생각관리국 직원들과의 통쾌한 육탄전. 그리고 언젠가 어느 누구의 꿈이었던 버려진 생각들 속을 누비게 되면서 룽룽과 아로씨 두 콤비는 독특하고 기상천외한 판타지 세상을 경험하게 된다. 몰개성의 시대에서 진정 좋은 생각이란 무엇인지, 특별함의 가치를 깨닫게 해주는 판타지 성장 모험 드라마. 길 잃은 생각 의사를 위한 생각 속 응급구조법.